보리차는 너무나 익숙한 음료지만 그 효능을 제대로 알고 마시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보리차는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음료가 아닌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는 슈퍼푸드죠. 오늘 영상에서는 보리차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하루에 한 잔씩 보리차를 마실 경우 삼십 일 동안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겪을 수 있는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육 분만 투자하면 여러분도 보리차의 진정한 효능을 알게 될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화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보리차는 소화 건강에 아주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보리차는 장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하고 소화불량이나 변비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보리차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장의 기능을 촉진하여 배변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보리차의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면역력이 강화되며 장의 환경이 깨끗해지면서 유해균과 독소들이 배출되기 때문에 면역력 또한 높아지게 됩니다. 보리차에 포함된 항염 효과도 중요한데 염증을 줄여주어 장이 더 건강하게 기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보리차는 배변 활동을 정상적으로 유도하고 장의 유해균을 줄여서 복통이나 변비와 같은 불편을 예방하는 데 유익합니다. 만약 삼십 일 동안 매일 보리차를 마신다면 소화력이 향상되며 배변 활동이 더욱 원활해지고 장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더 이상 소화불량이나 변비로 고생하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보리차는 체중 관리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도 훌륭한 음료입니다. 보리차는 칼로리가 거의 없고 자연스럽게 포만감을 느끼게 하여 과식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적인 음료입니다. 또한 보리차에 포함된 성분들이 지방의 축적을 막아주고 체내 지방을 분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리차는 몸의 대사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지방을 효과적으로 연소시켜줍니다. 특히 보리차에 포함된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은 지방 분해를 도와 몸의 지방을 효율적으로 태울 수 있게 합니다. 보리차의 이점은 다이어트를 할 때 매우 유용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삼십 일 동안 보리차를 매일 마시면 신진대사가 촉진되어 체중이 서서히 감소하며 배고픔도 줄어들어 자연스럽게 건강한 체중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보리차의 효능 덕분에 체중 감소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컨디션이 개선될 것입니다. 세 번째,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보리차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인 음료입니다. 보리차에 포함된 베타글루칸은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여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당뇨병은 혈당이 갑작스럽게 오르내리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는데 보리차를 꾸준히 마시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 결과 피로감이 줄어들고 에너지 수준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이로 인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피로감이나 졸음이 몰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보리차를 꾸준히 마시면 혈당 수치가 일정하게 유지되어 이러한 불편한 증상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당 수치가 안정되면 당뇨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고 당뇨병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삼십 일 동안 보리차를 마시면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피로감도 줄어들며 하루 종일 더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 보리차는 피부 건강에도 매우 유익한 음료입니다. 보리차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부 노화를 늦추고 피부를 매끄럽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활성산소는 피부 노화의 주된 원인 중 하나인데 보리차의 항산화 성분들이 이를 억제하여 피부의 탄력성을 높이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보리차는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주름이 더 잘 생기고 피부 톤도 불균형을 이루게 되는데 보리차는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켜 주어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보리차는 피부염, 여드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보리차에 포함된 비타민 E 성분은 피부를 보호하고 영양을 공급하여 피부 상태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삼십 일 동안 보리차를 꾸준히 마시면 피부가 더 맑고 깨끗해지며 피부 트러블이나 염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보리차는 심혈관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리차에 포함된 폴리페놀 성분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보리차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리차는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리차를 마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한 잔에서 두 잔 정도가 적당하며 너무 많이 마시면 배탈이 나거나 소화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리차를 끓일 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끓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나고 효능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보리차는 수분을 공급하는 음료이지만 물도 함께 마셔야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루 동안 보리차와 함께 물을 충분히 마시면 더 건강한 수분 섭취가 이루어집니다. 이처럼 보리차는 우리 몸에 매우 유익한 음료입니다. 보리차를 하루 한 잔씩 삼십 일 동안 꾸준히 마시면 다양한 건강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보리차를 생활 속에서 자주 마시고 건강을 유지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